여러분 카메라 샀어요. 이게 뭐냐면요, 요즘 아주 핫한 ZV-1 마크 2를 샀답니다. 드디어 소니 카메라로 입문. 어느 카메라나 장단점이 있다지만 저는 그래도 이 카메라가 지금 저에게 필요한 딱 그런 요소들을 가지고 있답니다. 배터리를 껴보겠습니다.
네?
짜잔.
코리안 이해합니다.
오, 짠! 요렇게 ZV-1 마크 2 구입했습니다.
마크
안녕. 이거 사용하는 리뷰는 집에 가서 해볼게요. 안녕.
사요나라.
안 찍은 것 같은데?
뭐를?
나 촬영을.
지금 녹화되고 있는데?
<laughs> 여기. 짠. 오, 데이터베이스 파일 준비. 오, 실제로 보는 것보다 멀리 있어요. 오빠 이것 봐. 이거 SD카드 꼈어. 여기를 봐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오빠 차이가 느껴져? 안녕하세요. 지금 카메라 두 개를 동시에 켜봤어요. 요거는 원래 쓰고 있던 캐논 G7X 마크 3. 요거는 최근에 구입한 소니 ZV-1 마크 2. 오로지 화각이 넓은 것과 오토포커스, 포커스 때문에 샀습니다. 지금 딱 어떻게 찍고 있냐면 카메라 두 개가 바로 옆에 이렇게 놓여 있어요. 그래서 화각이 좀 비교가 딱 되지 않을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제 앞에서 보여드렸던 카메라 비교 영상 있잖아요. 제가 어떤 카메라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구입해본 게 처음인 것 같아요. 고프로 제외하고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메인 캠으로 쓰게 될 건데 지금은 소니 ZV-1 마크 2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가는 이제 뒤에 이어질 영상은 아직은 소니 카메라로 찍은 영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제 영상에서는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영상쯤부터 소니 카메라로 촬영하는 영상이 들어갈 예정이에요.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제가 소니 ZV-1 마크 2를 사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딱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화각, 광각 모드로 찍히는 거. 핸드폰으로 지금 주로 찍고 있었고 캐논 G7X 마크 3 요렇게 찍고 있었는데 얘네는 손을 아무리 쭉 뻗어도 얼굴로 꽉 차는 각이더라고요. 그래서 늘 뒤에 배경이 좀 나오고 화각이 넓은 카메라를 쓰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도 화각이 얼마나 넓어요. 두 번째는 초점, 오토포커스. 원래는 이렇게 제품 리뷰를 하는 그런 영상을 찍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오토포커스, 초점을 잡는 것에 대해서는 크게 이렇게 니즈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블랙핑크 콘서트 갔을 때 제가 너무너무 느꼈잖아요. 초점을 정말 못 잡더라고요. 그래서 캐논이 초점을 못 잡는 걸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초점, 오토포커싱에 대해서 조금 눈을 뜨면서 이것저것 리뷰를 좀 찾아보고 했었는데, 소니가 또 초점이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원래는 계속 유명했던 브이로그 카메라로 제일 유명한 ZV-1을 옛날부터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쓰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단점이라는 걸 들어보면 렌즈가 좀 더 광각이면 좋겠다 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마침 ZV-1 마크2는 그걸 좀 완전 보완을 해서 광각 렌즈를 가지고 출시가 됐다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샀고요. 세 번째 제가 이 카메라를 사야겠다라고 생각했던 포인트는 바로 소프트 스킨이었습니다. 사실은 저는 또 소프트 스킨 기능도 그렇게 처음에 막 이거 기능 너무 필요해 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아니었어요. 저는 원래도 화장을 해도 가볍게 하고 화장을 자주 하지 않는 사람이고, 또 막 예쁘게 보여야 되겠다라는 브이로그 느낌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고 약간 이렇게 편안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사러 가서 보면서 그리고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단점이 뭘까라는 것들을 좀 영상들 리뷰를 보면서 소프트 스킨 효과를 정말 빼놓지 않고 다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소니에서 나오는 소프트 스킨 효과가 굉장히 좋다. 오늘 낮에 좀 밝을 때 그때도 미드로 설정을 해놓으니까 약간 어색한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로우가 좀 좋은 것 같고, 로우여도 그 소프트 스킨 효과가 딱 들어가니까 좀 쌩얼이어도 조금 자연스럽게 예쁘게 나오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그거는 이거를 사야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아, 소프트 스킨 효과 굉장히 좋구나, 좋은 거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오늘 이제 시작되는 뒤에 이어지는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 여러분, 저는 퇴근하고 집에 가고 있는데요. 아까 일하고 있는데 언니가 서프라이즈라고 저희 집 앞에 뭘 두고 간 사진을 보내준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랑 같이 어디 갔다가 뭘 저희 집 앞에 두고 갔다는데 집에 가서 얼른 뭔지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짠. 다 부으면 되나?
집에서. 야,
엄청 크지?
뭐 이리 크대?
오빠는 회로 먼저 조금 먹어본대요.
이제 이렇게 2분을 뜸들여.
오.
3, 2, 1.
오.
옥선아, 넌 어딨니?
와.
홀리. 어우, 살이 단단하네. 응. 공주 먹는 거 아니야? 맛있어?
엄청 맛있다. 저는 지금 강남 갑니다. 강남에 남편 다니는 수면센터가 있어가지고 진료 오랜만에 연락 와서 진료받으러 가는데, 남편이 지금 수면 무호흡 때문에 작년부터 양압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양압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소모품들이 좀 있더라고요. 코에 산소 공급해주는 마스크랑 이렇게 얼굴 주변에 조여주는 스트랩이랑 이런 것들이 좀 사용하다 보니까 늘어지고 이래가지고 병원에 물어보니까 그 부분도 보험가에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이제 오늘은 그 양압기에서 계속 쌓여가는 데이터들 있잖아요. 그 데이터 가지고 병원에 가서 진료받고 분석을 받나 봐요. 이제 그 양압기 사용하면서 어떤지. 그래서 그거 지금 하러 같이 가고 있어요. 수면센터는 웬만하면 갈 때는 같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오랜만에 가는 것 같아요. 들어 처음인가? 올해 시작했나? 모르겠어. 요즘에 양압기 쓰고 나서 수면의 질이 확 올라져서 남편도 어디 가거나 부모님 댁에서 자야 된다거나 아니면 낚시를 가서 밖에서 자야 될 때 그럴 때 꼭 안 잊고 챙겨가는 거 1순위가 양압기거든요. 양압기만으로도 물론 양압기를 차고 있다는 거 자체로 좀 몸에 불편이 올 때가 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거 제외하고는 우선은 몇 시간이라도 그걸 끼고 자면 훨씬 수면의 질이 높아지니까 수면에 좀 문제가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수면센터 한 번씩 가서 다원 검사? 다원 검사라고 하더라고요. 하루 병원에서 이렇게 센서 같은 거 꽂고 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면 이제 어느 정도 깊이 있게 잠을 자는지, 아니면 잘 때 무호흡이 몇 초씩 몇 번 정도 나오는지 그런 걸 다 분석해서 알려주니까 훨씬 좀 객관적으로 정보가 좀 들어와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희도 남편 이제 양압기 사용하면서 수면 상태가 좀 좋아지니까 주변에 되게 많이 추천을 하고 다니거든요. 병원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양압기를 쓰기 전과 후로 나뉘더라고요, 남편의 수면 상태가. 완전 추천합니다. 물론 불편해요. 불편한 부분들이 있어요. 남편도 병원 갔다가 일을 가야 되고, 저도 오늘 병원 갔다가 오늘은 또 지온에 오랜만에 가려고 하는데 너무 보고 싶은데 너무 멀어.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컨디션이 조금 안 좋으면 좀 외출을 좀 자제하고 있는 편이라서 집에서 바로 거기까지 가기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강남에 중간에 들르잖아요, 제가. 강남에서 찍어왔더니 1시간 정도는 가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남편이랑 차를 따로 들고 각자 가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병원 도착. 양말 너무 귀여운 거 신고 왔죠.
회사 갔거든. 그 회사로 갔어.
안녕. 출근 잘하고, 발표?
응.
잘하고. 안녕.
간다.
진료 잘 받았고요, 여러분. 양압기도 사용 잘하고 있고, 무호흡도 훨씬 이전보다 양호해서 지금처럼 쭉 쓰면 된다고 하시는데, 마스크가 이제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헐거워져가지고 마스크가 벗겨져 있는 그 산소가 새는 그 수치를 그래프로 보여주셔가지고, 안 그래도 저희도 지금 이게 헐거워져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었다 해서 보험가로 오늘 마스크까지는 구입을 해서 나왔습니다. 내년부터는 6개월에 한번 진료를 받아도 되는데 올해는 3개월에 한번 받아줘야 돼서 12월에 예약을 잡고 왔습니다. 저는 이제 가영 언니네 집으로 가고 있어요. 너무 보고 싶고 좋아하는 사람들. 도착했습니다. 언니네 동네에 엄청 맛있는 짜장면 집이 있는데 지난번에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도 짜장면 시켜달라고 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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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호야! 이모 마중 나왔어? 어머! 안녕. 여기는 이름이 뭐예요?
이름 뭐였더라? 보자. 다복정.
다복정?
어.
여기 진짜 너무 맛있어서 내가 어제도 오빠한테 막 얘기했다고. 오빠 사실 나 내일 언니네 가서 짜장면 먹는다 막 이러면서. 최근에 계속 짜장면 먹고 싶어서 나 참았잖아.
우리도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맛있어. 나도 여기에서만 시켜 먹는데.
너무 맛있어. 그래서 제가 언니한테 오늘 시켜달라고 했죠.
그래.
맞다 맞다. 언니 커피 제가 시킬게요. 커피 거기 블러프?
블러프 아니야.
응.
부담스럽게 그렇게 쳐다보. <laughs> 야, 이모 밥 먹으려고. 야, 이모 한 입도 못 먹었단 말이요.
아, 맛있어.
역시 역시.
너무 맛있어.
부담스럽네, 친구. <laughs> 그럼 지금 미음 먹어요?
나는 처음부터 그냥 미음 안 했어.
응.
그냥 입자 있게.
그러면? 아, 근데 잘 먹어요?
잘 먹어. 좀 꾸덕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그게 또 애들마다 또 식성이 다르대요.
음. 유진이도 가끔
근데 언니 밥솥 뭐 써요?
쿠쿠.
저도 쿠쿠 쓰거든요. 근데 저는 쌀을 엄마가 맨날 왜 밤에 불려놓고 아침에 밥 해주고 이랬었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불려봤어.
음, 음.
불리니까 밥이 저는 너무 질어지는 거예요.
나도 싫어.
근데 또 그래서 아예 생으로 바로 물에 헹구자마자 해봤어. 근데 너무 또 그 심이 씹혀.
응.
그래서 한 30분 정도 불렸다가 하면 딱 저는 좋더라고요.
음. 음.
아우, 이 주부들의 대화 다 너무 좋다. 진짜 언니 보고 싶었어요. 저 얼마 전에도 오빠한테 그래서 오빠 나 월요일에 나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화요일에 언니는 못 갈 것 같은데 그때 오빠가 너무 거긴 너무 멀대.
음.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봐?
음. 음.
너무 무리하지 마. 그럼 어떻게 봐?
무리하지 마. 이제 갈 거야. 내가 우연한테 그랬어. 난 도저히 미안해서 안 돼. <laughs> 우리 가야 돼. 새벽에 커피라도 한 잔 마시러 갔다 와. 내가 그랬거든. 알았대.
새벽에.
<laughs> 갔다 와. 그래. 가자.
짠. 일산에 맛집이 너무 많아. <laughs> 오빠한테 오빠 일산 맛집 나중에 언니가 막 뚫어놓은 게 있어갖고 커피도 진짜 맛있어.
맞아. 난
이래서. 지호는 자러 들어가고요. 저는 영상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키위씨, 지호야, 지호야, 지호야. 여러분, 저는 퇴근했습니다. <laughs> 오늘 외출하고 오래 있어가지고 까먹었는데 언니가 저희 집에 보내준 나무가 도착했어요. 짜잔. 구아바라고 했던 것 같아요. 응, 구아바네. 수형 예쁜 걸로 골라가지고 이렇게 오늘 오전에 집 앞에 도착을 했었거든요. 아, 집으로 어머 옮겨볼게요.
짠! 이제 해 잘 들 때 낮에는 커튼 쳐서 조금 이동해가지고 햇빛 잘 받게 놔주고, 밤에는 커튼 쳤을 땐 저 자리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예쁘다. 구아바 나무 예쁘네요. 언니가 보내준 저 구아바 나무를 너무 예쁜 데다가 세팅을 다 완료했고요. 옷 갈아입고 와서 이거 병원 가서 남편이랑 양압기 렌탈 연장하는 동의서? 뭐 그런 거 계약. 양압기 마스크가 지금 많이 느슨해지고 좀 얼굴 부분에 맞춰주는 스트랩에 벨크로가 좀 헐거워지고 좀 이렇게 약해지고 이래가지고 오늘 마스크 원래 사용하던 거 똑같은 걸로 새로 구입을 해서 왔고요. 여러분 저는 이제 밥 먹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켤게요. 안녕. 오늘 월요일인데요. 제가 되게 좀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거든요. 지금 남편이 1월화 이렇게 2박 3일로 쭈꾸미 낚시를 갔어요. 쭈꾸미 낚시를 갔는데 그 시간 동안 수진이가 저희 집에 좀 와서 저를 좀 보육하고 <laughs> 있었어요. 저는 수진이를 약간 하숙하고 <laughs> 이렇게 있었는데 토요일 저녁에 이제 퇴근하고 밤에 수진이가 와서 남편이 탕후루를 도전해서 그렇게 성공적이진 않았지만 첫 시도라서 탕후루도 해서 먹고요.
할 수 있다.
수진이랑 두비랑 소희랑 이렇게 모여가지고 저희 집에서 포켓탕 해가지고 같이 먹고, 오늘은 이제 오전에 집에서 편집하고 집 치우고 이렇게 있다가 점심에 수진이랑 같이 집에서 밥 해 먹고 출근해서 지금 퇴근했습니다. 남편은 이제 내일 밤에 돌아옵니다. 이번에 갑오징어랑 쭈꾸미 낚시를 하러 간 거여서 내일은 딱 오는 날 생물 갑오징어를 같이 쪄서 갑오징어 찜 먹고 이제 그럴 것 같아요.
뭐야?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거든?
응.
아닌가? 나만 못하나?
해봐, 그러면 얘가 그러면 양쪽이 두 칸이 남을 수 있어.
12. 응.
그러면 두 칸을 제외하고 8개를 칠할 수 있으니까 두 칸이 남으니까 여기서 두 칸 비워놓고 4를 칠하면
두 칸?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어. <laughs> 조금씩 조금씩 알겠어. 아, 요렇게. 그러니까 얘들아 공부할 때 얼마나 복습이 필요하겠니? 그거 같이 해줘. 맞아. 같이 해줘. 똑똑해.
얘가 칠해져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칠해져 있으면 얘가 비고
응, 응, 응. 여기 쉬고 이렇게 세 개는 칠해지는 건가?
그럴 수도 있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칠해져 있으면 하나, 둘, 셋, 넷이고 여기가 비고 이렇게가 칠해질 수 있잖아. 무조건 칠해지는 건 여기 세 개지.
그러면 저희 집에 고기 사냥꾼이 있어.
모기 사냥꾼이 모기를 잡았습니다. 4시입니다.
벽에 가까운 숫자가 있으면 좋다. 근데 그 다음을 알아야 돼.
작다?
맞아.
아.
잔다며. 다시 앉아.
아니야, 아니야.
또 시작이야.
자자. 아유, 하고 싶은데 잘. 어렵네.
쉽지 않다. 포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퇴근했습니다. 지금 남편은 조금 전에, 저 퇴근하기 조금 전에 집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씻고 갑오징어 정리를 해놓는다고 하니 <laughs> 가서 이제 만나서 같이 먹을 거고, 밤에 이제 저랑 남편 없는 시간 동안 같이 시간 보내준 게 또 수진이잖아요. 그래서 수진이도 오늘까지는 퇴근하고 와서 같이 그 갑오징어는 또 당일에 쪄서 먹는 거를 남편이 엄청 강조하더라고요. 그게 진짜 이거는 당일에만 먹을 수 있는 맛이 있어서. 집에 도착했는데 아파트 주차장에 자리가 맨날 너무 없어요. 너무 자리가 없어. 에이. 여러분, 집이 씻고 있어?
나는 다 씻었는데 낚시 용품들 씻고 있어.
아. 응. 뭐야?
어마어마하게 싱싱한 갑오징어.
갑오징어 먹물이야?
응. 이게 먹물이랑 같이 보관되는 게 엄청 좋은 거래. 갑오징어가 막 보호가 된대. 이게 오늘 잡은 거야. 이렇게 총 쭈꾸미가 100마리 정도 되고 갑오징어가 50마리 정도 돼요.
엄청나네.
그래서 오늘은 갑오징어를 먹을 건데 이거 중에 골라서 먹으려고. 라라라라.
슈. 오. 아, 무슨 파리들 같아. 와우.
미끌미끌.
와우.
와.
<gasps> 와우. 오, 냄새 너무 좋아.
잘 먹겠습니다.
먹어봅시다. 드셔보시죠.
너무 와. 신기해, 신기해.
없어?
간이 이미 바다 맛이 바다 향이 확 나니까 맛있어.
카메라 보니까 시꺼매.
이렇구나. <laughs>
그치?
파국이다.
파국이다, 파국.
넌 결국 그렇게 알았구나.
어, 진짜. 자, 라면까지 끓였습니다.
잘 먹었다. 그럼 이제 입가심으로 로직 한 판 할까?
덤벼.
<laughs> 우리 시간 좀 재볼까?
Hi 빅스비,
뭐가 더 쉬울까?
스탑워치 좀 해줘.
나 너무 어려운 거 고른 것 같아.
고!
고!
목록으로.
고!
오케이.
수진이 잘 가.
갈게, 갈게.
우리 또 봐.
또, 또 놀러 올게.
아, 바이바이. 아, 바이바이.
안녕. 얼른 자요. 안녕.
사요나라.
응, 자자. 가서 자자. 어우, 졸려. 어우, 졸려.
아 진짜.
어우, 졸려. 어우, 졸려라.
이거 진짜 방전됐어.
응. 여러분, 저희는 그럼 이제 자겠습니다. 내일 양양 갈 때 만나요. 아니, 아.